안녕하세요. 희귀 애완동물이 아닌 흔한 반려동물을 꿈꾸는 파충샵 서울렙타일입니다. 오늘 주말인데 매장을 마감했고요. 새로 들어온 개체를 소개시켜 주셔서 영상을 찍고 있어요. 이 녀석이 어떤 녀석이냐면 거북이거든요. 이 틈으로 살짝 보이시나요? 제가 독일에 갔을 때 함쇼에서 이 녀석 베이비를 보고 꽂혀가지고 계속 노리고 있던 아이인데 어떻게 기회가 닿아서 서울렙타일과 인연이 닿아서 데리고 왔습니다. 엉덩이를 보여주고 있군요. 아마 지금 자는 시간이라 얼굴 안 보여줄 것 같긴 한데 미안해. 앵귤라타 육지거북이라고 해요. 뭐 angulate, angulata 뭐 이런 식으로 불리는 녀석인데 이 녀석이 진짜 귀여운 녀석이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, 여기 보이시죠? 아이고 깜짝 놀랐네, 미안해. 여기 보시면은 이 삼각형으로 되어 있는 모양이 보이시나요? 그래서 뭐 돛대 육지거북 이렇게로도 불리는 녀석이고요. 보통 제가 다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큰 애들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거북이도 맨날 쬐끄만 애만 데리고 오는데 꽤 큰 녀석입니다. <laughs> 암컷이고 뭐 proven breeder라고 그러더라고요. 한 나이는 한 7살에서 8살 된 녀석인데 산란 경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 기회에 마침 있어서 잽싸게 데려왔습니다. 제가 거북이를 좀 좋아해가지고 좀 다양한 종류의 거북이들을 좀 데려오려고 열심히 노력 중이거든요. 그래서 매장에 오시면은 뭐 이런저런 거북이들, 뭐 방사도 있고, 뭐 leopard, 뭐 헤르만, horsebilled 이렇게 일반적으로 많이 보실 수 있는 일반적으로 파충류샵에서 그런 애들 외에도 좀 특이한 녀석들을 앞으로 좀 다양하게 데려오려고 해요. 근데 문제는 이 녀석들이 몸값이 좀 만만치가 않다는 게 좀 흠이긴 하지만, 그래도 제가 샵을 오픈하기 전에 항상 워너비였던 녀석들을 사부작 사부작 데려오려고 합니다. 뭐 분양되면 분양되는 거고 아니면 가족 되는 거겠죠? <laughs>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지금 암컷이라 수컷도 좀 의뢰를 좀 해놨어요. 그래서 뭐 저와 가족이 된다면 언젠간 수컷을 같이 넣어주면 알까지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. <laughs> 그리고 이 녀석 특징 중 하나가 요 앞에 보면 다른 거북이에 비해서 이 앞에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. 목이 엄청 좀 많이 들어가요. 그리고 튀어나와 가지고 그 천적들한테 공격을 좀 덜 당할 수 있게끔 돼 있어요. 또, 그리고 이 매력이 배. 이 빨간 배. 사실 이게 더 매력인데 어떻게 배는 잘 못 보니까. 여기 요 부분, 어우, 너무 과하게 튀어나온 것 같아요. 보이시죠?
그래서 진짜 매력 있는 녀석인데 국내에는 참 자주 들어오고 많이 들어와서 저도 좀 자주 많이 구할 수 있는 개체면 좋겠는데 생각보다 이 녀석은 구하기가 쉽진 않더라고요. 어찌됐든 서울렙타일 주인장이 원했던 개체를 데리고 와서 기분이 많이 좋습니다. 참, 이 녀석은 다른 거북이랑은 조금 다르게 약간 좀 건조한 환경이 좋다고 그러더라고요. 습도가 좀 낮아야 돼서. 근데 이 낮다는 게 너무 낮으면 또 안 되고 <laughs> 그래서 사육 난이도가 일반적인 거북이에 비해서는 조금 높은 편이니까 입문자들보다는 좀 여러 거북이를 키워보셨고 조금 자신 있으신 분들이 분양받으셨으면 좋겠어요. 안 되면 저랑 함께 가는 거죠, 계속. 이 모양이 옆에가, 와, 진짜 애기 때는 진짜 더 이쁜데요. 애기를 데려오고 싶었는데 언젠간 기회가 되겠죠. 앞으로 좀 더 다양한 녀석들, 다양한 육지거북이들을 데려올 수 있도록 최대한 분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서울렙타일 주인장의 원하는 거북이를 데려와서 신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